갑자기 폐경이 오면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성욕도 안 생기고 섹스를 아예 안 하시는.
섹스리스가 더 많아진 느낌? 이번에 와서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노벨상감이라고.
왜, 왜요?
너무 잘하게 해줘서. <laughs> 칠십, 팔십 할머니가 와도 다시 하게 해드리게 했어.
음.
<laughs>
이제 미혼을 했으니까 기혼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음.
근데 기혼도 좀 초기 기혼이 있고 만기 기혼이 있으니까 일단 초기 기혼부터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음. <laughs> 맞아요. <laughs> 음.
보통 이제 가임이 되면서 임신은 할 수 있으면서 그 폐경 직전인 한 사십, 오십 대가 가장 많이 오는 질환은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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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음, 가장 그래도 여성 인생에서 상당히 편한 기간이에요. 그 시기에는 그냥 정기검진만 규칙적으로 하면 큰 문제가 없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조만간 닥칠 폐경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네, 네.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그 다음을 대처할 수 있거든요. 갑자기 폐경이 오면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음. 근데 사실 그 나이가 여성한테 되게 바쁜 나이예요.
맞, 학교 보내고, 예, 맞아요.
아기 낳고, 예, 육아하고, 사실 몸은 좀 안정됐지만 마음이나 뭐 여러 스트레스는 너무 많을 시기인 것 같아요.
음. 물론 그게 이제 부모의 자녀 교육과도 좀 연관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서 여성성, 그러니까 성적으로도 좀 멀어지고 지금 바쁜데 무슨 관계야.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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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섹스리스 너무 많고, 네,
음, 너무 많고. 그래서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네,
제가 오면 자녀는 몇 낳고, 정기검진은 언제 했고, 피임은 어떻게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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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피임에서 딱 걸리는 나이가 그 나이예요.
그렇죠.
피식 웃으면서 안 하는데요.
<laughs> 금욕을 하고 있구나.
<laughs> 금욕부부군요. <laughs> 그게 가장 많은 포션이 딱 그 나이더라고요.
금욕을 하고 있군요. 예. 네.
음.
피임약을 먹거나 그런 경우도 별로 없어요, 요즘은?
음. 그래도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콘돔이고요.
네.
물론 그 아이유디, 루프 같은 걸 넣는 경우도 있는데 과거에 비해서 루프를 넣는 게 참 줄어들었더라고요.
어,
약간 섹스리스가 더 많아진 느낌?
음,
과거에는 그 나이에도 막 임신이 될까 봐 이렇게 걱정을 하고 막 콘돔을 쓰고 때로는 막 실패했다 걱정도 하고 뭐 루프를 넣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음,
막 루프를 빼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최근에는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어, 피임은 어떻게 하나요?
아예 안 하시는구나.
그러면 피식 웃으면서 <laughs> 내가 언제 피-, 관계를 해? 이런 느낌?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제가 막 당황스러워요. 피임을 자꾸 물어보면 신뢰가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음, 음. 아니, 근데 의학적으로 볼 때 그렇게 섹스를 젊어서 안 하는 게 뭐가 문제라고 느끼세요?
음. 음.
어떠세요?
어, 당연히 저는 문제라고 느끼죠.
네, 네,
관계를 하는 것 자체는 이게 relationship의 가장 깊은 관계가 성관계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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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성관계를 통해서 뭐 부부 관계도 그렇고 받았던 스트레스도 릴렉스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이 세상이 너무 빡빡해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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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해서 성관계를 한 어떤 칠십 대 어, 어머님이 있으셨는데 그분은 아주 자랑스럽게 나는 이렇게 지금도 잘하고 산다 그러는데 보면서 와, 이분은 호르몬 치료가 별로 필요 없네.
음, 음, 음,
너무 상태가 좋은 거예요. 그런가 하면 한 사십 대 정도 되는데 뭐 너무 사용을 안 한 거죠.
네.
그러면 위축돼요. 우리 피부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쵸. 그렇죠.
네네.
예.
언제까지 얘가 뭐 젊고 유난하진 않고 이렇게 바싹 말라있고 아직 폐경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몸은 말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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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물어보면 뭐 성관계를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음.
음. 그런 감각도 둔해지고, 예, 성욕도 안 생기고 점점 더 하는 거죠.
감각도 둔해지고 뭐 그래서 어, 계속해서 악순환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그 규칙적으로 성관계를 하면 그 폐경이 지나서도 질이 탄력이 있고 질건조도 좀 덜한 분이 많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렇게 증명해 주시잖아요.
음. 음. 어, 맞습니다. 음.
임상에서 실제로 보시는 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섹스리스가 이 어떤 우리 둘의 관계라든지 뭐 이런 것만이 아니라 몸에도 분명히 이상이 온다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질도 어, 하는 사람이 훨씬 더 탄력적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분이 좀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육십, 칠십 이제 넘어서 섹스를 아예 안 하시는 분들을 보면 후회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음.
이, 아, 이제는 뭐, 뭐가 남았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이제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허망해진다고, 외롭고 쓸쓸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여자도 남자도 섹스에는 나이가 없잖아요.
음. 맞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 거지, 뭐 일주일에 뭐 두 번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하여튼 그 섹스를 계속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기혼들의 그 안정적인 몸 상태에서 좀 그래도 걱정되는 게 아무래도 암이겠죠?
그렇죠.
자궁암이라든지.
맞아요.
얼마 전에 어, 그 스레드를 봤더니 자기가 유방암이고 요번에 이제 항암을 받고 있는데 자기 남편이 이혼하자고 한다고.
네. 음.
아내가 암에 걸리면 좀 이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성적인 욕구가 좀 달라서 그러는데, 남성들은 어쨌든 성적인 배출의 욕구가 있고, 특히 유방암이 가장 삶의 질이 떨어져요. 치료를 거의 마치고도 이 뭔가 호르몬을 보충해야 되는 시기에도 다 못하고, 먹는 건 뭐 물론이고 최근에는 뭐 바르는 거, 질정 이런 제들이 나와 있어요.
음. 네. 걱정되니까. 그쵸. 음. 네.
그래서 논문이나 아니면 이제 큰 아산병원 이런 데서는 그 담당하시는 분들이 그건 써도 됩니다라고 말을 해도 그 말을 열 명이 들으면 한 명이나 두 명만 하려고 해요.
음. 쓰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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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왜냐하면 겁이 나서.
겁나서 못 쓰지. 예.
어떤 분들은 그게 너무나 건조해서 막 걸어 다니지도 못하는 분도 있어요.
음. 음.
운동도 못하고 몇 걸음을 못 걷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거부하기도 해요.
네.
그래서 성적으로 꼭 호르몬이 아니라도 일반적인 질정이라도 규칙적으로 제가 넣게 하면 훨씬 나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포기하지 말자는 거죠.
네.
제 얘기는.
네. 지금 말씀하신 질정제로 할, 할 수 있는 호르몬제가 있거든요.
음.
그건 정말 요, 요 부위만 국소적으로 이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음.
그리고 의사가 써도 된다고 하면 쓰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왜 삶의 질을 막 떨어뜨리면서 어, 그렇게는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혼까지 하면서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네.
그리고 사실 이제 암 환자들은 처음 자기가 암에 걸리면 어떻게 섹스를 생각하겠어요.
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인데, 근데 이제 그 암 환자들이 조금 좀 나아지면 이제 그때는 왜, 아, 이제 그럼 부부관계도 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게 사실 암 환자 혼자서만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니라 배우자도 거기에 맞춰주지 않으면 사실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섹스가 준다는 게 꼭 생식 아니면 뭐 오르가즘 이걸 떠나서 친밀감, 그리고 어, 그다음에 내가 안정감, 음, 그다음에 이런 편안함을 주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떻게든지 그 섹스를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네. 그쵸. 음, 결속감, 뭐 이런 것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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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칠십, 팔십 할머니가 와도 다시 하게 해드리게 했어.
음.
<laughs> 네네.
그 문제가 생기면 그냥 혼자서 아 이제 끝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면 방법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
음, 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섹스리스로 그냥 죽을 때까지 간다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포기하지 말자.
예.
제가 최근에 들은 그냥 여담인데요.
음. 음.
그, 그분이 우리 동네에 살다가 제가 그런 치료를 하고 저리 멀리 이사 갔어요. 인천 어디로 이사를 갔어요. 근데 꼭 저한테 오세요. 이번에 와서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노벨상감이라고.
어, 왜, 왜요?
너무 잘하게 해줘서. <laughs> 그래서 저 노벨상도 탔어요.
아, 아, 뭐가 좋아진 거예요?
<laughs> 그만큼 그동안 섹스를 전혀 못했는데 내가 치료를 하면서 그게 비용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질 건조가 있었던 거예요?
그죠? 폐경도 되고 질 건조가 됐는데 뭐 바르는 거 넣는 것들을 규칙적으로 잘 봐가면서 그걸 조절해주면 되거든요.
아, 음. 아, 그래서 탄력이 있어지셨구나.
자주 올 필요도 없고 비용도 많이 들지 않는데 이제 성관계를 프리하게 하게 되니까 가서 전해.
어, 아,
당신 노벨, 노벨상감이래. <laughs> 근데 그게 그렇게 저한테는 좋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어, 내가 그 관계를 못하는 사람을 하게 했구나.
얼마나 보람이에요. 음, 음.
뭐
개인의 삶의 질도 그렇고 어쨌든 한 가족을, 한 가정을 평화롭게 행복하게 만드신 거네요.
살리는 거예요. 맞아요. 평화롭게.
자, 그러면 그 폐경기 얘기 좀 해볼까요?
네.
폐경기.
네.
그래도 이제 남자들 갱년기보다는 폐경기를 많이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뭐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오는 그런 어떤 병증이나 증후나 뭐 혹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음.
폐경은 어떻게 보면 평균 오십에 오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뭐 백 세 시대니까 딱 중간이에요.
네. 네.
여기쯤 되면 그동안 우리 몸에서 난소에서 나오던 모든 호르몬들이 있을 때는 우리가 그 고마움을 잘 몰라요.
음. 네.
그런데 얘가 떨어지면 드디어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게 개인적으로 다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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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는 막 더워 죽겠고, 누구는 잠을 못 자고, 누구는 막 성질이 나고, 누구는 우울하고, 누구는 죽고 싶고, 뭐 이렇게 누구는 아무런 증상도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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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아요. 음.
그런데 제가 제일 아쉬운 거는 이런 정보를 좀 모두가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누구나 다를 수 있죠.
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막 너도 치료하고 너도 치료하고 뭐 꼭 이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기본적인 프레임을 모르니까 그냥 옆집 아줌마가 하지 말래.
음. 음.
우리 언니가 그런데 유방암 걸린대.
음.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말고, 그리고 또 팔십 대 가지고 와서 뭐 불편하다고 하면 어머니 이건 폐경되셔서 그래요. 그러면 난 몰랐어.
무조건 몰랐어요. 알았는데 내가 선택을 해서 와. 나 몰라서 못하고 이렇게 세월을 보내서는 너무 다르고 그런 폐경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삼십 년 동안 이 여성들을 봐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잘 알겠죠?
그 삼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좀 달라진 바가 있어요?
음. 자기를 관리하려는 마음을 가진 여성들이 많아졌어요.
음.
지금은 이제 삶의 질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자기 어머니가 골다공증으로 쓰러지는 거, 중풍으로 쓰러지는 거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아, 나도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기도 하고, 저도 이제 나이가 이 정도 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저를 보고 원장님은 어떻게 해요?
네, 네. 네, 네. 관심이. 음. 네.
이렇게 물어봐요.
음.
그러면 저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저는 폐경 오십오 세에 됐어요.
네. 네.
좀 오래, 오래 있었죠.
네.
오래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유방암이나 자궁 내막암의 확률은 좀 올라가거든요.
음.
물론 검사를 하니까 괜찮지만, 그런데 여기서 알아둬야 할 거는 오십 세에 우리가 평균적이다 하면 오십 세보다 먼저 폐경이 되기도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예를 들면 사십오 세에 폐경이 됐다고 쳐봐요.
음.
그러면 의학적으로 이렇게 금기증이 없으면 반드시 오 년 동안 남들 폐경 나이 때까지는 치료를 하라고 돼 있어요.
음.
근데 그것마저 거부를 하면 남들 오십 세에 오는 변화가 사십오 세 때 오는 거예요.
안 하지. 예. 음.
그러니까 삶의 질이 오 년만큼 늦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것도 모르시는 분이 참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인위적으로 이제 수술해서 또 조기 폐경 되시는 분들은 그 증세가 더 심하잖아요.
맞아요. 수술도 있고. 그렇죠.
그런 분들은 좀 하려고 하시겠지만 어쨌든 그냥 왜 저절로 조기 폐경, 폐경 되신 분들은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거야.
음. 그냥 저절로, 음, 음, 음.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죠.
어, 근데 그거를 좀 알고 이제 선택은 그 다음이라도 그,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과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또 나 호르몬제 주세요 한다고 제가 바로 뭐 그러, 그러진 않아요.
네. 음. 음. 네.
왜냐하면 유방암 검진하고 자궁암 검진하고 자궁 내막에 이상이 있는가 보고 혈액 검사해서 혹시 혈전의 위험성이 있나 보고 나머지 다 오케이가 돼야 호르몬제가 나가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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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도 삼 개월마다 체크하고 일 년이 되면 다시 체크하고 해서 하-, 이렇게 쭉 가면은 도리어 제가 유방암 검사 시키고 자궁 검사 시켜서 빨리빨리 발견해서 고맙다는 연락도 많이 와요.
네. 네. 음. 네, 그렇죠.
어, 왜냐 누군가가 나를 관리하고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이 호르몬제를 먹을 때 보통 사람들이 유방암에 걸릴까 봐 제일 걱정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유, 이 호르몬제를 먹어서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살짝 높은데 그건 이거랑 되게 비슷해요. 저 여기 오느라고 한 시간 동안 차 타고 왔잖아요. 그 사이에 교통사고 날 확률보다 적어요.
네. 네, 네.
어, 딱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사실 그 유방암하고 연결됐다는 연구 자체가 사실 연구라는 게 연구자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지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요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방암 하고 그 호르몬하고의 연, 연계를 그렇게 보기보다는 오히려 왜 그 호르몬 치료를 하면서 유방암 검사를 잘 받으면, 열심히 받으면 예, 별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맞아요. 그게 조기 발견이 또 빠르고. 음.
전립선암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나라에서 호르몬제는 그냥 자기가 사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반드시.
다 의사 처방을 받아야 되거든요.
음.
그 얘기는 지금 이민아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관리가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리고 그 얘기를 안 듣고 막 유방암 검사해라 그래도 안 하고 자궁암 검사도 안 하고 이러면 모르지만 그대로만 그냥 따라가시면 사실 그렇게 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는 폐경 이후에 살아야 될 인생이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한 십 년, 이십 년 그냥 고생하다가 죽으면 되는데 지금은 뭐 기대 수명이 이제 백 살 거의 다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한 사오십 년을 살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때 어떻게 삶의 질이 좀 더 좋게, 그리고 부부간에도 이왕 같이 사는 거 부부관계도 좀 하고 좀 따뜻한 게 좋지.
맞아요. 음.
여러분 부부관계 안 하면 정말 룸메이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얼마나 서먹서먹하고 어색하고 그리고 또 쓸쓸하고 이래요. 그러니까 계속 몸으로 만지고 서로 좀 닿고 그러는 게 좋기 때문에 호르몬 치료는 꼭 좀 하시라고.
음.
그것도 못 하시는 분은 못 해요.
맞아요. 금기증이 없는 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추후에 이 호르몬 치료를 하면 뭐가 좋냐? 결론적으로 보면은 덜 늙는다.
음. 음.
그리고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뇌경색도 사실은 미리 검사를 하면서 먹기 때문에 그 뇌경색이 일어날 만한 혈액이 끈끈한 사람들은 미리 제가 다 조치를 해요.
음. 네.
조치를 해서 도리어 뇌경색도 훨씬 더 줄여주고, 왜냐하면 호르몬제 자체는 약간 그런 혈전의 위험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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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미리 검사를 하기 때문에 도리어 훨씬 더 건강하게 사세요.
음. 음. 그 호르몬 치료를 지금 계속 이제 말씀하시지만 이게 단순한 치료가 아니고 삶의 질을 높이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어떤 메시지를 좀 환자한테 전하고 싶으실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냥 모른다고 내팽개치지 말자.
음.
포기하지 말자.
음.
여러 가지 대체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유방암이 있어도 어떻게든지 성관계를 하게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 말은 꼭 뭐 성관계뿐만 아니라 온 몸을 조금 더 음, 높은 퀄리티로 살아갈 수 있는데 그 자체를 포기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부인이 유방암이나 혹은 자궁암으로 저 이제 나는 하고 싶지 않아, 혹은 뭐 호르몬제도 못 쓰고 난 너무 아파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지금 이민아 원장님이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일단 의사를 찾아와서 충분하게 상의하고 예, 조언을 듣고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관리를 좀 해나가시면 삶의 질이 나뿐만 아니라 부부의 삶의 질도 굉장히 좋아진다는 걸 믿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궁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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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의를 하고, 예. 맞아요. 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